아주 그냥 T T.
이게 어떻게 그래요?
이따 먹어.
아니요.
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에서 무게중심 마지막 거
잠시만요, 쌤, 잠 잠깐. 네.
들어.
이 대 일 대 일이에요?
나 머리 아픈 거 같다. 나 진짜 시, 진짜로 두통 오는 거 같아 지금.
일, 이, 삼이야, 일, 이, 삼.
아.
자, A, B, C, D 평행사변형에서 무게중심은 언제 쓰냐면 니네가 지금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거 대각선끼리 뭐해?
네. 이 등.
이등분하지.
네.
원래 이등분하지.
네.
그 다음에 니네가 여기다가 반 해가지고 길이가 같게 이렇게 나눴어.
네.
여기도 중점에 찍고 나눴어.
예.
그럼 이 점이 뭐야?
중.
무게중심이 되는데 왜 되는 거야?
어, 그거, 그거 알아요, 저.
삼각형이 이렇게 되면 이거 중선이지.
그거 삼분의 일이라는 거잖아요. 네.
그리고 여기 원래 같게 했으니까 여기도 중선이지.
네.
그래서 여기가 무게중심 된단 말이야. 그리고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도 되겠지.
네.
들어 들어. 그럼 니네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여기가 이 대 일, 여기도 이 대 일이지.
예.
그래서 여기, 여기, 여기 길이가 다 어떻다?
같다.
같다.
같은 게 제일 처음에 니네가 여기 모양에서 기억해야 되는 거고, 내가 그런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하고 가운데 점 찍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. 여기가 삼십 센티미터래. 그럼 다 몇 센티미터인 거야?
십.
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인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물어봤어. 그럼 여기 몇 센티미터일까?
이 대 삼. 음.
여기 몇 센티미터일까?
십오.
오호. 여기 반은 된다고 했잖아.
아,
여기 일 대 일이라니까 지금?
그쵸. 네.
그래서 여기 반이 여긴 거.
아.
네.
응. 그러니까 여기 이 대 일, 이 대 일이어서 여기, 여기, 여기 같은 거랑, 그 다음 여기 반이 여긴 거랑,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넓이를 구하는 건데, 여기서 이제 여기 넓이 구하는 경우 있지.
예.
그럼 우리가 평행사변형 때는 전체에서 막 여기 다 뺐잖아.
예.
근데 우리가 닮음을 배웠으니까 이제 넓이 비로 해서 할 건데, 전체가 만약에 사십이야.
네.
그러면은 이 반 넓이 몇이야?
이십.
이십이지.
이십.
그래서 작은 거 큰 거 닮은 비 할 거야. 닮은 비가 그럼 뭐야? 작은 거 큰 거. 닮은 비 몇 대 몇?
일 대 이.
일 대 이. 근데 우리 넓이 구할 거니까
일 대 사.
일 대
넓이는 일 대 사지.
일 대 사라고?
사.
그럼 일 대 사는 x 대 몇이라면 돼?
사십.
여기 해야지. 여기 몇이라고?
팔십.
이십이라며. 그러니까 이건 넓이 비로 하면 돼. 작은 거 큰 걸로 넓이 비에서 여기 구하는 거.
됐어요? 그래서 총 세 개야, 세 개. 이 대 일로 해서 여기 무게중심이어가지고 각각 길이 구하던지 아니면 세 개 길이 같은 거.
일 대일 어디야?
그 다음에 여기 연결하면 반값. 그 다음에 여기 넓이 구하는 거. 총 세 개.
아.
그래서 거기에 한 페이지 푸세요.
근데 이거 그 삼 이거
이러니까 또 모르겠지.
이 대 이 대 일.